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세계 방산시장이 쉬워 보여도 결코 쉽지가 않은데요. 바로 스웨덴이 만든 그리펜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필리핀의 신규 전투기 도입 사업에 스웨덴의 야심작인 그리펜으로 무장한 채 호기롭게 도전했지만 경전투기 시장의 절대 강자인 FA-50의 벽을 넘을 순 없었는데요. 현재 세계에서 운용 중인 경공격기 중 가장 돋보이는 기체는 단연 FA-50입니다. 그야말로 독보적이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은 대한민국의 자랑에 FA-50이 필리핀 전투기 도입 사업에서도 뛰어난 성적을 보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필리핀 공군은 남중국해에서 깡패 역할을 하고 있는 중국을 상대로 대응할 수 있는 방패이자 창을 확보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인도양과 태평양을 연결하는 해상교통의 요지이자 아시아의 지중해로 불리는 남중국해는 총 8개 국가가 접해 있는데요. 해당 국가들 대부분이 현재 영토 분쟁에 휩쓸려 어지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은 일대일로를 위한 해상 실크로드 개척과 군사적 요충지를 확보하겠다는 의지로 가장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중인데요. 최근에는 새 표준지도에 해당 지역을 자국 영토로 표기한 것이 알려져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중국이 갈등을 키우며 군사력까지 전개하자 동아시아 지역의 긴장감도 점점 더 심해지고 해당 국가들의 군사력 강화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평화롭기만 하던 해당 지역에 중국이라는 거대한 적이 등장하자 최근 무기 구매에 나서는 것도 중국 때문입니다. 필리핀과 중국 간의 해양 분쟁은 하루가 멀다 하고 벌어지는 주요한 안보 이슈 중 하나인데요. 남중국해의 남사군도를 둘러싼 주권 분쟁으로 인해 양국 간의 긴장 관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난사군도에 퍼져 있는 70여 개의 크고 작은 섬에 군사시설을 설치하고 그것도 모자라 인공섬을 건설하는 등 물리적인 위협을 가하고 있는데요. 필리핀 입장에서는 더 이상 방치했다가는 중국에게 모조리 빼앗길 판이 된 겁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무기 도입을 더 이상 미룰 수가 없게 되었는데요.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독립한 필리핀은 미국과의 군사보호협정을 통해 안보를 강화하고 경제적인 성장까지 모색하려 했지만 결론적으로는 어떤 것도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1990년대 반미 정서와 마르코스 정권의 붕괴로 미군이 철수하자 경제와 안보 모두 구멍이 뚫리게 된 것인데요. 당시 필요성을 느낀 필리핀 정부가 전투기 도입 사업을 추진하기도 했지만 아시아 전역을 뒤덮었던 금융위기는 사업 유지를 어렵게 했으며 결국 전투기를 도입하려던 필리핀 정부의 계획은 물거품이 됐습니다.
이후 한국으로부터 공유받은 F5가 퇴역한 뒤로는 수년 동안이나 공중 전력이 공백 상태에 있었는데요. 영향력 확대를 꿈꾸는 중국은 필리핀과 남중국해 영역의 영유권 분쟁에 돌입했고 상황은 점점 더 심각해졌습니다. 필리핀의 입장에선 영유권은 둘째치고 자국 안보를 위해서도 공중 전력 공백을 반드시 메워야만 하는 상황이 된 것인데요. 그러나 당장 전투기 조종사를 양성하기도 어려웠던 데다 예산 사정도 녹록지 못했습니다. 당시 필리핀이 한국산 FA-50PH를 도입해 위기의 필리핀을 구출했습니다. 2012년경 FA-50PH 도입 당시 필리핀은 미국의 최신의 4.5세대 전투기인 F-16V의 도입을 고려하다 한국산 FA-50을 선택했는데요. 당시 FA-50 사양으로는 최신 개량형인 F-16V를 따라가기 어려웠지만 무엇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과 빠른 납품이 필리핀의 마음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FA-50PH는 필리핀의 선택이 옳았음을 증명해냈는데요. 필리핀은 FA-50PH의 준수한 성능과 압도적인 신뢰성, 그리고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후속 군수 지원에 마음을 빼앗겨버렸습니다. 같은 동아시아 국가인 태국이 샀던 그리펜보다 훨씬 저렴했던 대당 340억 원이라는 가격에 구입했던 FA-50PH는 작전 때마다 큰 활약을 펼쳤습니다. 특히 2017년 필리핀이 자국 내 테러 조직을 소탕할 때에는 세계적으로 깜짝 놀랄 만큼 성능을 자랑했는데요. 필리핀에서는 FA-50PH에 대한 신뢰도가 급상승하게 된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필리핀 공군의 작전 환경을 생각하면 육군 및 해군과의 실시간 전술 공유가 가능하고 유지비가 적게 드는 FA-50PH는 최적의 선택이었는데요. 필리핀이 진행 중인 신규 전투기 사업에서는 FA-50과 스웨덴의 그리펜이 경합 중이지만 필리핀은 FA-50 블록 20 도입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FA-50이 그리펜을 상대로 경쟁을 펼치기에는 이젠 급이 달라졌는데요. 그리펜은 처음부터 여러 기능이 가능한 다재다능한 전투기로 만들어졌는데 그러기엔 전체적인 덩치가 매우 작게 제작되었습니다. 작은 크기만큼 전투기 가격이나 유지비가 적다는 점은 강점이었기에 출시 직후 많은 호평과 기대가 쏟아졌고 스웨덴 당국이나 제조사 역시 그리펜이 경전투기 시장을 석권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리펜이 명성을 얻게 된 데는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일정 수준 이상의 전투 능력을 보유했다는 점이 있는데요. 최대 속력은 마하이로 F-16과 크게 다르지 않았고 최대 5.3톤에 달하는 무장을 탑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제조사에서는 생산 인프라를 대규모로 증설했는데 판매량이 늘어날 것을 예측해 공장을 확대한 것인데요. 하지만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는 기대와 달리 차가웠습니다.
각각의 요소들을 떼어놓고 봤을 땐 충분히 훌륭한 기종이었지만 이미 운용되고 있던 다른 기종들과 비교하면 성능이나 가격 모두 애매하다는 평가였는데요. 결국 판매 저조가 성능 때문이라고 생각했던 제조사는 본래 기체를 전면 재설계한 그리펜 NG를 내놓았습니다. 엔진부터 레이더 등 모든 성능을 업그레이드한 새로운 그리펜이 탄생했지만 이번엔 기체 가격이 문제가 되었는데요. 엔진, 무장 중량 등이 늘어나며 가격까지 천정부지로 치솟게 된 것입니다. 결국 저렴한 가격에 좋은 성능이라는 장점을 스스로 없애버리며 시장 경쟁력을 잃게 되었는데요. 반면 대한민국이 필리핀에 제안한 FA-50 블록 20은 전장 13.1m, 전폭 9.5m, 전고 4.9m 크기에 최고 속력은 마하 1.5 이상의 최대 이륙 중량은 13.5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다 aesa레이더와 함께 AIM-120 암람, 아이리스티 등 고성능 미사일을 탑재했고 sniper targeting pod를 적용하면서 초정밀 공대지 도발이 가능해졌는데요. 경쟁 기종인 그리펜을 상대로 전혀 부족함이 없었으며 심지어 가격 경쟁력까지 갖췄습니다. 대한민국은 물론 폴란드, 말레이시아 등에서 도입을 결정지으면서 규모의 경제를 확보한 FA-50 블록 20은 예비 부품과 무장까지 모두 합쳐도 대당 600억 원 이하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필리핀의 선택은 누가 봐도 FA-50이 될 것이며 전 세계 어떤 나라든 공군력 증강에 있어 FA-50과 대한민국의 이름을 빼놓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